여러분, 살면서 한 번쯤은 큰 상처를 받고 증오에 사로잡힌 적이 있으신가요? 증오는 우리 마음속을 갉아먹고 결국 자신을 해치는 감정입니다. 이러한 증오는 우리가 삶에서 경험하는 가장 고통스러운 감정 중 하나일 수 있지만 우리는 그것을 극복하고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증오를 극복하고 사랑으로 그 자리를 채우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증오는 증오를 몰아낼 수 없다. 오직 사랑만이 할 수 있다라는 명언을 현대적으로 해석하며 실질적으로 여러분의 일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여러분이 더 행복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첫째, 증오의 근원을 이해하기. 증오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감정의 근원을 이해해야 합니다. 증오는 대부분 우리가 겪은 상처에서 비롯됩니다. 우리가 겪었던 아픔과 좌절, 그리고 상대방에게서 받은 부정적인 경험들이 증오를 만들어냅니다. 상대방이 왜 나에게 상처를 주었는지, 그리고 그 상황에서 내가 느꼈던 감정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매우 어려울 수 있지만 그만큼 중요한 단계입니다. 때로는 상대방의 행동이 그들의 불안이나 두려움에서 비롯되었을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바라보는 것이 증오를 완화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상대방의 행동을 더 깊이 이해하고 증오의 감정을 조금씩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둘째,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용서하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용서하지 못해 증오에 머물러 있곤 합니다. 그때 당시 내가 최선을 다했음을 인정하고 과거의 나를 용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그 실수를 통해 성장하는 존재입니다. 과거의 나에게 지나치게 가혹하지 말고 내가 그 순간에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음을 인정하세요. 자기 자신을 용서할 수 있을 때 비로소 다른 사람에 대한 증오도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또한 용서는 결코 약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용서는 강한 사람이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증오는 사라지고 대신 평온함이 찾아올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은 증오를 극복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셋째, 상대방을 인간적으로 바라보기. 우리가 증오하는 사람을 무조건적으로 나쁜 사람으로만 생각하면 증오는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상대방도 나와 같은 감정을 가진 인간이며 그들도 실수하고 아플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행동을 통해 그들도 고통을 경험했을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증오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들을 인간적으로 바라볼 때 증오는 점점 이해와 공감으로 바뀌게 됩니다. 상대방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때로는 그들이 보이지 않는 상처와 어려움 속에서 그런 행동을 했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공감하고 그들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더 넓게 열어주고 증오를 극복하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넷째, 사랑을 표현하는 연습하기. 증오의 반대는 사랑입니다. 사랑은 반드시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됩니다. 일상 속 작은 친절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랑을 표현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은 우리 자신의 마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연습을 통해 증오는 점차 사라지고 내 마음속에는 긍정적인 감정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친구나 가족에게 사랑을 표현해 보세요. 따뜻한 말 한마디나 작은 선물이 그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낯선 사람에게도 미소를 건네거나 작은 도움을 주는 것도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의 마음이 한층 더 가벼워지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작은 행동들이 쌓이면 우리의 일상은 더욱 따뜻하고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다섯째, 스스로의 행복에 집중하기. 증오에 사로잡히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의 행복을 놓치게 됩니다. 스스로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에 집중해 보세요. 나에게 기쁨을 주는 취미를 찾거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때로는 여행을 떠나 새로운 환경을 경험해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의 삶에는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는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 요소들을 찾아내고 그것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복은 증오를 이겨내고 사랑으로 마음을 채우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행복한 순간을 경험할 때 우리의 마음은 더욱 강해지고 증오는 점차 자리를 잃게 됩니다. 또한 스스로의 행복에 집중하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행복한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행복을 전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증오를 몰아내고 사랑으로 그 자리를 채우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증오는 우리 마음에 큰 짐이 될 수 있지만 사랑은 그 짐을 덜어내고 우리를 더 나은 곳으로 이끌어줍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증오를 극복하고 사랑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결국 사랑만이 우리를 구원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증오가 아닌 사랑을 선택하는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일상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변화를 일으키는 계기가 되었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